혹시 성북동에서 가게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한 삼십 년 넘었.
음, 그러면 혹시 성북동에서 삼십 년 넘게 가게를 운영해 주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아쉬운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쉬운 점.
네. 음,
옛날에는 위에서 지상에서도 했는데 가게세가 너무 또 그때는 비쌌고, 근데 지하상가 내려오니까 지하상가도 아직 활성화가 안 됐어.
음,
활성화 안 되니까 장사하기 어렵고, 요즘은 온라인 시대, 시대잖아. 오프라인 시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온라인이 너무 발달되어 보니까 당연히 상권은 크게 살아나지는 않을 것 같아.
그러면 방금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성북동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이런 점들은 좋다라고 혹시 생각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어, 어, 음, 음, 그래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
음,
뭐 시에서는 도움을 많이 주는데 이리 혜택을 참 그게 해- 도움 이리 주는 것만큼 경기가 안, 안 되고 장사 안 되니까 좀 답답하지. 난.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진주시에서도 청년몰을 키워서 청년 상인들을 어떻게든 키워내겠다라는 취지로 해서 지금 지하상가에 청년몰을 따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데, 그럼 혹시 과거와 비교해서 방문객들의 차이가 인원이나 아니면 연령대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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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별로 없어. 청년몰에도 어 일단 자기가 뭘 개발해 오든지 뭐 만들어 가서 장사를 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청년몰에는 보니까 거의 적극적이진 않은 것 같아. 이 가게를 비워놓는 경우가 너무 많고, 또 나이 제한이 있으니까 나이 되면 또 나가야 되고, 스물아홉 살. 그러니까 이게 막 혼신을 해갖고 장사를 안 하는 것 같아. 그게 좀 아쉬워. 뭐 가게 오픈도 어떨 때는 안 할 때도 있고 문 닫아놓고 하루 쉴 때도 있고 뭐 그러니까 당연히 안 내려오지. 시에서는 협조를 좀 많이 해주는 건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해.
그러면 성북지구 도시재생지원센터가 현재 운영 중인데 혹시 도시재생사업에 있어서 성북지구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어떤 식으로 도시재생사업을 하는 게 직접 청년몰이나 아니면 상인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어, 어. 아, 음, 아쉽네. 그럼 뭐 혜택을 많이 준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영업자가 자기가 알아서 이제 <coughs> 좀 친절하고 좀, 어, 친절하고, 어, 이 가게를 열정적으로 해야 되고, 열정적으로 어, 하나하나를 소중하다 생각하고 손님 해야 되는데, 진주 시내, 이 시내 장사하는 사람, 뭐, 중앙시장에 보면 그런 게 없어. 이 소중한 게 없어. 손님 하나가 소중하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라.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안 고치면 아무리 시에서 지원해도 참 발전하기 어려울 것 같아.
음,
그럼 교육을 계속 시켜야 돼, 이렇게. 교육 자체가. 교육을, 교육을 시켜야 상인들도 바뀌는데, 뭐 한두 번 한다고 교육이 그 바뀌는 게 정신 상태가 안 바뀌잖아.
음.
그러니까 계속 교육을 시키고 이래 하라고 하는데, 시키는 거는 난 알고 있는데, 또 참여를 잘 안 하더라고. 뭐 자기 방식대로 하고. 시에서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아. 계속 교육을 시켜야 돼. 응.
저희가 문제를 내고 문제를 맞추시면 상품을 드리는데 혹시 문제 맞춰주실 수 있으실까요?
응. 문제?
네.
어, 뭐 문제 해봐. 막 틀려도 되잖아. 응.
그러면 그럼 저희가 문제를 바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응.
현재 성북지구에서는 노후화된 도시를 정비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 중이다.
응. 응.
오엑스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어.
O라고 생각하시나요?
응, 응,
그럼 바로 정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정답은 바로 O입니다.
음.
현재 성북지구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성북지구의 노후화된 도시를 정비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응. 응. 응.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주시 도시재생 서포터즈 진주로움 팀입니다. 현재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차 없는 거리인데요. 네, 확실히 대낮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희가 한번 가게 상인분들 직접 만나서 차 없는 거리의 얘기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성북동에서 가게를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육, 육 개월 정도.
네.
그럼 혹시 육 개월 정도 성북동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이런 게 좀 아쉽다 하신 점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또 이제 이십, 삼십 대, 이제 사십 대까지도 이제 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다양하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과거와 비교해서 방문객들의 연령대나 아니면 인원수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완전 이십 대 초반 학생들이나 완전 시장 근처에 있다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없고 다, 다들 이제 중간에 다양한 연령층들은 혁신이나 평거, 하대동 이런 쪽으로 좀 분산이 되는 것 같아서 시내에 대한 개념이나 메리트는 조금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현재 성북지구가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혹시 성북동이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그 도시 재생 사업을 한다고는 하는데 약간 너무 시장에 좀 집착을 하는 게 있지 않나. 시장은 좀 시장은 많이 발전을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좀 젊은 아 젊은 나이대를 공략하기엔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고, 뭐 청년몰이라든지 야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런 사업 같은 것도 좀 시장, 시작은 거창하게 하는데 좀 흐지부지하게 끝내거나 좀 성공하지 못하고 좀 실패하는 경우가 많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약간 복합적으로 많은 나이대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현재 성북지구에서 뭐 진주성 스탬프 투어라든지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 중인데 혹시 체감이 직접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전혀 체감이 되지 않고, 진주성이다 보니까 뭐 한복 체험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극한적인 게 있는데, 뭐 전주 한옥마을이라든지 좀 다양하게 컨텐츠를 해서 관광객이라든지 아니면 진주 시민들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놀거리 볼거리가 많았으면 좋겠고, 뭐 그런 게 조금 한옥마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문제를 맞추시면 상품을 드리는데 혹시 문제 맞춰보실 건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는 오엑스 문제고요. 도시재생 사업은 대도시에는 필요 없는 사업이다. 오엑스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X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럼 바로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X인데요. 왜 대도시에도 필요한 사업인지를 잠시 얘기해보자면, 도시재생 사업은 도시의 노후화된 점들을 직접 활성화하면서 이제 구도심도 역할 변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도시의 구분 없이 대도시나 소도시 역시 필요한 사업입니다.
음.